안녕하세요. 세상을 귀여운 감성으로 물들이고 싶은 쿨쿨입니다. 지난 시간에 청첩장 주문이 들어와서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것까지 진행해봤죠. 오늘은 셀프 청첩장 만들어보기 이 탄. 제가 직접 을지로 인쇄골목에 가서 종이 구입부터 후가공까지 해보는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요즘은 종이 구입이며 재단, 후가공까지 인터넷으로 찾아서 클릭 몇 번으로 다 구입할 수 있는 시대라고 하지만 그래도 주문을 하더라도 이런 거 어디서 하는 건지 어떤 방식으로 하는 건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돼요. 저는 컴퓨터로 봤을 땐 괜찮아 보여서 구입했지만 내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 다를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럴 때면 직접 가서 만져보고 사고 싶은데 막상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도 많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그냥 저만 따라오세요. 제가 아주 샅샅이 돌아보고 왔어요. 국내에서 종이 판매나 재단은 충무로나 을지로 쪽이 유명하죠. 충무로도 좋지만 을지로 쪽에는 방산시장이라는 큰 시장도 위치하고 있어서 재단이나 후가공 이외에 각종 포장재 구입이나 패키지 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세요. 방산시장에 가면 탱크도 만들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만큼 정말 없는 게 없는 종합시장이에요. 저는 오늘 을지로에 위치한 곳에서 종이를 직접 구입하고 재단과 접히는 누름선까지 넣을 거예요. 먼저 종이를 구입해야겠죠. 오늘 방문할 곳은 을지로 사가에 위치한 두성페이퍼라는 곳이에요. 짜란! 드넓게 펼쳐지는 종이들이 보이시나요? 요즘 오프라인으로 마땅히 종이를 구입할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 이곳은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 성지 같은 곳이죠. 원래는 충무로에 위치한 페이퍼모어라는 곳을 종종 갔었는데요. 그곳이 없어졌더라고요. 종이의 종류도 정말 많지만 가장 좋은 점은 여러 가지 종이를 직접 만져보고 두께나 텍스처를 느껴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샘플들도 볼 수 있고 다양한 아이디어도 얻어볼 수 있겠죠. 우선 전체적으로 쭉 훑어보고 원하는 색상의 종이가 위치한 쪽으로 가볼게요. 이곳이 인쇄 용지가 모여있는 곳이네요. 와, 종류가 정말 많죠? 화이트 톤의 종이도 직접 보면 미세하게 색상의 차이가 나고 두께나 텍스처 등도 달라요. 저는 청첩장을 만들 거라서 조금 도톰한 종이를 찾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두꺼워도 안 돼요. 집에 있는 가정용 프린터로 직접 인쇄할 거라서 이백오십 그램 이하로 구입하셔야 돼요. 저도 맨 처음에는 모르고 삼백 그램짜리 캘리그라피용 종이를 인터넷으로 구입했었는데요. 프린터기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알아보니 이백오십 그램 이하만 가능하다고 해서 이백 그램 이상 이백오십 이하로 보고 있어요. 저는 가장 무난한 반노브를 구입했는데요. 청첩장은 개인 취향이 정말 많이 반영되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를 딱 추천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손그림이라 하얗고 매끈한 종이가 아닌 살짝은 누렇고 질감이 있는 종이를 구입했어요. 종이는 낱개로 구입하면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까지도 하니까 많은 수량이 필요하다면 전지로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오, 이곳에 오시 넣는 기계도 있네요. 이게 바로 접히는 라인을 눌러주는 오시기계예요. 다양한 인쇄 용어가 있어서 몇 가지는 알아두면 좋은데요. 오시는 누름선을 찍어주는 거고 접지는 접어주기까지 해주는 건데 우리는 오시만 넣고 직접 인쇄해서 접어주면 되는 거겠죠. 두성페이퍼 삼 층에는 종이를 삼십 장 이상 구입하면 재단도 해주고 셀프 재단기도 있으니 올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양한 종이로 제작된 샘플들을 보며 눈호강을 하고 나왔어요. 종이로 이런 패키징도 다 만들 수 있다고 하니 너무 신기하죠. 저도 저만의 감성노트 제작의 꿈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중에 꼭 이루러 다시 오겠습니다. 구입한 종이를 들고 나와서 을지로 골목골목을 매의 눈으로 둘러보고 있어요. 각종 인쇄물 인쇄하는 곳, 스티커 제작해주는 곳, 후가공해주는 곳 등 정말 많은 업체들이 있어요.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재밌더라고요. 돌아다니다 보니 굿즈 포장재나 패키지 구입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어서 다음번에 소개해보려고 다른 영상도 준비하고 있어요. 방산시장 탈탈 터는 영상도 차곡차곡 준비해볼게요. 돌아다니다 보니 재단이라고 적혀있는 곳에 들어가서 물어봤어요. 사실 이런 곳들은 인쇄소에서 맡긴 대량 위주로 작업을 하시지만 한가할 때는 소량 재단도 해주시거든요. 안 될 것 같아도 일단 들어가서 이것저것 여쭤보시고 정보도 얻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안 되신다면 다른 업체도 소개해 주시곤 하거든요. 여유가 있으시면 시원한 음료수 하나 사들고 가는 것도 좋겠죠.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니깐요. 재단이 다 되었다면 오시를 해주는 곳으로 가야겠죠. 저는 일단 보이는 곳에 들어가서 문의했더니 소량은 진행하지 않고 어디 어디를 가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갔어요. 작고 허름한 업체였지만 사장님은 정말 베테랑이셨어요. 우리가 인터넷으로 쉽게 클릭 한 번으로 주문하는 오시 작업을 두 눈으로 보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자동으로 쉽게 찍어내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더 신기했고요. 처음에 선 맞추는 작업도 이렇게 숨막힐 정도로 정교하게 하시는 사장님의 모습도 정말 멋졌어요. 하나하나 찍어내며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짠! 미션을 완료하고 공방으로 돌아왔어요. 작업한 종이에 지난 시간에 그렸던 그림을 앞 뒷면에 프린트해 주려고 해요. 먼저 앞면을 프린트해 줬어요. 짠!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사실 사진이 아닌 이상 그림은 웬만한 가정용 프린터로도 잘 나와요. 저는 십만 원대에 엡손 잉크젯 프린터로 인쇄를 해준 건데 나쁘지 않죠? 앞면을 인쇄해준 뒷부분에 안쪽 면의 디자인도 인쇄해주고 있어요. 짜잔! 와, 생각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파는 청첩장 같지 않나요? 이렇게 집에서 충분히 작업 가능하니까 소량은 직접 도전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이번에 준비한 청첩장 제작해보기 이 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번에 준비하는 꿀 정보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셨죠? 제가 출강 수업을 다니다 보면 다들 정말 잘하세요. 본인만의 유니크한 그림 스타일과 실력을 가지고 계시고요. 그런데 그걸 잘 모르시기도 하고 그림은 전문가의 영역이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선을 긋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사실 디자인과 나왔다고 해서 어떤 자격이 주어지는 건 아니고 실무에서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어떤 자격증이 필요하거나 한 건 아니거든요. 충분히 배울 수 있는 루트도 많은 시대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었어요. 누구나 할 수 있고 요즘은 발그림도 인기 있는 시대니깐요. 저도 그림 전공은 아니고 잘 그리지도 않지만 이걸로 돈 벌고 있잖아요. 그러니 용기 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오늘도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귀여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